혹시 어, 자녀분들한테 전화하셨다가 그 전화기 너머로 "아, 엄마 나 지금 좀 바빠서 이따 통화해." 뭐 이런 좀 무심한 말에 가슴이 쿵 내려앉았던 그런 기억 있으신가요?
아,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좀 경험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용돈은 뭐 꼬박꼬박 보내주는데 아유, 근데 정작 보고 싶은 그 얼굴 보기는 왜 이렇게 힘든지.
네네.
또 어떨 때는 뭐 나보다 배우자나 아니면 또 손주들한테 더 마음 쓰는 것 같아 보일 때 있잖아요. 괜히 좀 서운하고.
그쵸. 그럴 때 좀 마음 한구석이 시리죠.
맞아요. 그러다 보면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아이고, 다 키워봤자 이거 소용없나 봐. 이런 씁쓸한 생각 혼자 삼키기도 하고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마음, 이 자녀에게 느끼는 서운함이라는 감정 있잖아요. 이걸 좀 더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음, 아주 중요한 주제네요.
네, 특히 이제 자녀 때문에 좀 마음고생 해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야기가 어쩌면 좀 남다르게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참고할 자료가 Healing Parental Resentment, a Self-Care Guide 라는 건데요. 뭐 우리말로 하면 부모의 서운함 치유, 자기 돌봄 안내서 정도 될까요?
네, 자기 돌봄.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개념이죠.
맞아요. 근데 이 자료가 제시하는 관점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늘 해왔던 방식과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어, 어떤 점이 다른가요?
네, 그래서 이 자료를 바탕으로 이 서운함을 다루는 좀 다른 방법, 하지만 더 지혜로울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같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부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좀 지친 마음의 작은 위로가 되고 또 새로운 실마리를 찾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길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자식한테 서운함 느낄 때 보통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좀 떠올려 볼까요?
네네네.
아마 많은 분들이 그 속상한 마음에 바로 그냥 전화부터 거시는 경우 있죠.
그렇죠. 막 따지듯이.
네. 너는 어떻게 엄마 생각을 그렇게 안 하니? 연락 한 통 하는 게 그렇게 어렵냐? 뭐 이렇게 속마음을 막 쏘아붙이듯이 털어놓는 거죠.
욱해서 나오는 말들이죠, 사실은.
맞아요. 아니면 또 정반대로 며칠 동안 일부러 전화 안 받고 일부러 좀 퉁명스럽게 대하고 약간 나 지금 단단히 삐쳤어 이런 신호 보내는 거예요.
아, 네네. 그런 소극적인 저항, 시위.
그렇죠. 시위 그런 거 해보기도 하잖아요.
네.
근데 말입니다. 한번 좀 솔직하게 우리가 돌이켜 보면요. 그렇게 감정을 막 터트리거나 아니면 일부러 연락 피하고 이런 행동들이 정말 우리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던가요?
음, 글쎄요. 그때 잠깐은 시원할지 몰라도.
맞아요. 잠깐이죠. 돌아서면 오히려 자녀하고 관계는 더 좀 어색해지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응어리는 풀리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더 많지 않았나 싶어요.
그렇죠. 서먹해지죠.
왜 그럴까요?
네, 바로 그 지점. 그게 오늘 이야기의 아주 중요한 시작점인데요. 왜 우리가 늘 하던 그런 익숙한 방식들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할까 하는 거죠.
네.
이 자료에서는 그 이유를 아주 명확하게 짚어주고 있어요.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화를 내거나 뭐 시위를 하거나 이런 모든 행동들, 그 밑바탕에는요, 자녀의 행동이나 태도를 내가 원하는 대로 좀 바꾸려는 그런 의도가 깔려 있다는 겁니다.
아, 바꾸려는 의도.
네. 내 서운한 마음 좀 알아주고 나한테 좀 더 신경 써달라 하는 그런 무언의 요구인 셈이죠.
그렇군요.
하지만 다른 사람의 마음을, 심지어 그게 내 자식이라고 해도 그 마음이나 행동을 내 뜻대로 바꾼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는 우리가 이미 뭐 너무 잘 알잖아요.
그렇죠. 정말 어렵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요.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자녀는 부모의 그런 반응에 좀 부담을 느끼거나 아니면 반발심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거리를 두게 되고요.
아, 더 멀어지는군요.
네. 그리고 부모는 부모대로 어휴, 내 마음도 몰라주는 자식 하면서 원망이나 서운함만 더 깊어지는 거죠. 그런 악순환에 빠지기가 너무 쉽습니다.
악순환.
네. 계속해서 외부, 그러니까 자녀를 바꾸려고 시도했는데 결국 남는 건 더 깊어진 감정의 골, 그리고 상처뿐인 경우가 정말 많다는 거예요.
아, 자식을 바꾸려고 할수록 관계만 더 꼬인다. 정말 너무 현실적인 얘기네요. 그럼 이 답답한 악순환의 고리, 이걸 대체 어떻게 끊어야 할까요?
네.
여기서 오늘 저희가 살펴보는 이 자료의 핵심, 어쩌면 가장 좀 놀라운 제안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한데요.
자녀 때문에 서운한 마음이 막 파도처럼 밀려올 때요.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자녀를 붙잡고 따지거나 바꾸려는 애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 그게 아니면 뭘 해야 하죠?
아니, 그럼 뭘 해야 하냐, 그쵸? 자식이 원인인데 자식한테 향하지 않으면 어디로 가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네, 당연히 그렇죠.
바로 여기서 생각의 전환이 좀 필요한데요. 이 자료가 제안하는 핵심은 이겁니다. 그 서운한 감정의 화살을 자녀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에게로 돌려라.
나에게로요?
네. 나의 이 마음을 먼저 알아주고 나 스스로를 위로해주라는 거죠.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아니, 문제 원인은 밖에 있는데 왜 나를 먼저 돌아보라고 하는 걸까요? 조금 의아하게 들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아니, 내가 서운한 건 자식 때문인데 왜 나를 먼저 돌보라는 거야? 그게 문제 해결에 뭐 도움이 돼? 하고 말이죠.
네네.
하지만 여기에 아주 중요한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이 접근법의 핵심은 뭐냐면요. 외부 요인, 그러니까 자녀의 말이나 행동에 내 감정이 막 좌지우지되는 그 롤러코스터에서 잠시 내려오는 거예요.
아, 롤러코스터에서 내린다.
네, 대신에 내가 온전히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 그게 뭘까요? 바로 나 자신의 감정이죠. 거기에 먼저 집중하는 힘을 기르는 겁니다.
내 감정에 집중한다.
이게 근데 감정을 억지로 누르거나 나는 괜찮아 하고 애써 외면하는 거랑은 완전히 달라요.
아, 다른 건가요?
네, 오히려 아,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하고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명확하게 알아차리고 그냥 인정해주는 과정이에요.
그냥 알아주는 거군요.
네.
비유하자면 막 성난 파도에 휩쓸려서 허우적거리는 대신에 잠시 숨을 고르고 아, 지금 파도가 치고 있구나 하고 그 상황 자체를 인지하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아, 그렇군요.
이렇게 내 감정의 주인이 되는 연습을 하는 것. 이게 바로 감정적 자립의 첫걸음이라는 겁니다. 외부 상황에 막 휘둘리지 않고 내 마음의 중심을 딱 잡는 힘을 기르는 거죠.
마음의 중심을 잡는 힘.
네. 이렇게 내 마음을 먼저 다스릴 때 비로소 우리는 그 상황을 좀 더 차분하게 바라보고 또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이라는 걸 확보하게 되는 겁니다.
마음의 공간. 오, 듣기만 해도 뭔가 좀 단단해지는 느낌인데요. 좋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를 돌볼 수 있을까요? 이게 또 너무 어렵거나 복잡하면 사실 시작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실천이 중요하니까요.
네, 다행히 이 자료에서는 아주 쉽고 구체적인 방법 세 가지를 정말 친절하게 안내해주고 있어요. 제가 하나씩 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요, 바로 내 마음 가만히 들여다보기입니다.
가만히 들여다본다.
네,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자녀 때문에 속상하고 서운한 마음이 울컥하고 올라올 때 있잖아요. 그때 하던 일을 잠시 멈추시고 좀 편안한 곳에 앉아서 가슴에 손을 가볍게 한번 얹어보세요.
네.
그리고 눈을 감고 조용히 속으로 이렇게 되뇌는 겁니다. 아, 내가 지금 자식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아프구나. 정말 서운하구나 하고 말이죠.
아, 그냥 알아주는 거네요.
맞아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아이고, 내가 왜 이렇게 속이 좁을까라거나 이런 걸로 서운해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 스스로를 막 다그치거나 감정을 억누르려고 애쓰지 않는 거예요.
네, 판단하지 않고.
그쵸. 그냥 그 감정이 지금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알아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신기하게 마음이 조금씩 차분해지는 걸 느낄 수 있다고 해요. 마치 내 마음에게 그래, 너 지금 힘들구나 하고 말을 걸어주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네네. 인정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내 안의 서운함을 알아차렸다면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 바로 스스로를 다독여주기입니다.
다독여주기.
네, 첫 번째 단계가 내 감정을 그냥 인지하는 거였다면 두 번째는 그 감정을 좀 따뜻하게 보듬어주는 단계예요.
아, 보듬어준다.
네, 마치 속상해서 우는 어린아이 달래주듯이 나 자신에게 좀 다정하고 너그러운 위로의 말을 건네는 거죠.
음, 예를 들면 어떤 말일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럴 수 있어. 부모니까 자식한테 서운함을 느끼는 건 어쩌면 당연한 거야. 얼마나 애쓰고 사랑으로 키웠는데 속상할 만도 하지. 이건 내가 못나거나 잘못해서 느끼는 감정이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요.
아, 스스로에게 괜찮다고 말해주는 거군요.
맞아요. 내 감정을 스스로 정당화해주고 따뜻하게 수용해주는 겁니다.
세상 누구보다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먼저 내 편이 되어서 나를 이해해주고 위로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네, 자기 자신에게 친절해지는 거네요.
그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요. 나를 위한 아주 작은 선물하기입니다.
선물하기, 뭘까요?
여기서 선물이라고 해서 뭐 비싸거나 거창한 걸 생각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자료에서 제안하는 예시들도 아주 소박해요. 예를 들면 향긋한 대추차나 생강차 같은 거 있잖아요. 정성껏 한 잔 우려서 천천히 음미하면서 마시기.
기분 좋아지는 것들이네요.
그렇죠. 중요한 건 뭐냐면 오로지 나를 위해서, 내 기분을 조금이라도 좋게 해주기 위해서 무언가를 의식적으로 해주는 그 행위 자체입니다.
네, 나를 위한 행동.
이런 시간이 단순한 기분 전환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다고 해요. 힘든 감정 속에서도 아, 나는 나를 소중히 여기고 있어 라는 메시지를 스스로에게 보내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나를 지키는 힘을 길러주는 아주 중요한 과정이라고 자료는 강조합니다.
네, 그 세 가지 방법들이 아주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그 안에는 참 깊은 지혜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첫 번째 그 내 마음 들여다보기는 전문가들이 보통 마음 챙김, mindfulness라고 부르는 원리하고 비슷해요. 내 감정을 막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연습이죠.
아, 마음 챙김.
네, 마치 하늘에 흘러가는 구름 보듯이 내 감정을 그냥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스로 다독여주지는 자기 연민 혹은 자기 자비, self-compassion이라고 불리는 태도의 실천이고요.
자기 연민, 자기 자비.
네, 우리가 남에게는 참 위로와 격려를 잘 건네면서도 정작 자기 자신한테는 너무 인색할 때가 많잖아요.
맞아요. 나한테는 엄격하죠.
그렇죠. 나 자신에게도 좀 따뜻한 친구가 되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를 위한 작은 선물은 말씀하신 대로 자기 돌봄, 셀프 케어의 구체적인 실천 방법인 거고요.
네.
이런 방법들이 왜 효과가 있을까? 아까 말씀드린 그 마음의 공간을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아, 그 마음의 공간이요?
네. 서운함이라는 감정의 폭풍우에 확 휘말려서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대신에 이 세 단계를 통해서 잠시 멈춰서서 숨을 고르고 내 감정을 차분히 바라볼 여유를 갖게 되는 거죠.
네, 여유를 갖는다.
그러면 감정에 압도되지 않고 내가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고 무엇이 필요한가 이걸 조금 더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그 다음 행동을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
예를 들어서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면서 아, 내가 정말 원했던 건 자식한테 화를 내는 게 아니었구나. 그냥 내 마음 좀 알아주고 따뜻한 말 한마디 듣고 싶었던 거구나 하고 자신의 진짜 속마음을 알아차릴 수도 있겠죠.
네, 그렇죠. 내 진짜 마음을 알게 되는 거네요.
네. 흔히 자신을 돌보는 걸 좀 이기적이라고 오해하기도 하잖아요.
네, 그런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내 마음이 건강하고 평온해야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건강하게 맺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나를 돌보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준비 과정인 셈이죠.
와, 듣고 보니까 정말 그렇네요. 나를 돌보는 게 이기적인 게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기 위한 준비 과정이다. 이 말씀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네.
자, 그럼 이렇게 나를 먼저 들여다보고 또 다독이고 작은 선물을 주면서 꾸준히 나를 돌보기 시작하면요. 실제로 어떤 변화들이 나타날까요? 자료에서는 꽤 놀라운 변화가 찾아온다고 이야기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일까요?
네, 그 변화가 중요하죠.
가장 먼저 내 마음속에 좀 잔잔한 평온이 찾아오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평온함.
감정이 올라와도 거기에 쉽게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잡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게 되는군요.
그렇죠. 감정의 파도에 막 휩쓸려 떠내려가는 대신에 약간 그 파도를 타는 서퍼처럼 감정을 좀 다룰 수 있게 된다고 할까요?
오, 좋은 비유네요.
그리고 이렇게 내 마음이 평온해지면 놀랍게도 자녀를 대하는 나의 태도도 자연스럽게 달라진다고 합니다.
아, 태도까지요?
네, 예전 같으면 서운함이 막 폭발해서 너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하고 감정적으로 쏘아 붙였을 그런 상황에서도요. 일단 내 마음을 먼저 추스렀기 때문에 훨씬 더 차분하고 부드럽게 대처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음, 감정 조절이 되는 거네요.
맞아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이전과는 다른 지혜로운 소통이 가능해진다고 해요.
지혜로운 소통.
네, 자료에 나온 예시가 참 인상 깊었는데요. 예전에는 너는 왜 이렇게 연락이 없어? 너무 섭섭해. 이렇게 약간 비난 섞인 잔소리를 했다면 이제는 내 마음을 먼저 돌본 후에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말하나요?
엄마가 요즘 네 얼굴을 통 못 봐서 그런지 많이 보고 싶네. 혹시 언제쯤 잠시 얼굴 볼 시간 괜찮겠니? 와 같이요.
아, 훨씬 부드럽네요.
그렇죠. 자신의 감정, 그러니까 보고 싶다는 감정하고 필요, 얼굴 보고 싶다는 필요를 훨씬 더 부드럽고 명확하게 그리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표현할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 아닌가요?
네, 정말 놀라운 변화네요. 같은 말을 해도 저렇게 표현하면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훨씬 부담이 덜하죠.
맞아요.
그 변화의 과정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아주 흥미로운데요. 왜 나를 돌보는 것이 결국 자녀와의 소통 방식까지 바꾸는 걸까?
네, 그게 궁금해요. 어떻게 연결되는 거죠?
그 이유는 바로 감정과 문제의 분리, 그리고 건설적인 표현 방식의 습득에 있습니다.
감정과 문제의 분리?
네, 내 감정을 먼저 알아차리고 돌봄으로써 우리는 자녀의 특정 행동이라는 그 문제 자체와 그로 인해서 내가 느끼는 서운함이라는 감정을 똑같이 보지 않고 분리해서 볼 수 있는 힘을 얻게 돼요.
아, 분리해서 본다.
네, 네 행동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가 아니라 아, 네 행동을 보니까 내 안에서 이런 서운한 감정이 올라오는구나 하고 좀 더 객관적으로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가능해질까요?
바로 비난이나 요구 대신에요. 나의 감정과 필요를 솔직하면서도 존중하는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까 그 예시처럼요?
네, 앞서 예시처럼 너 때문에 섭섭해. 이건 사실 비난이잖아요.
그렇죠.
그거 대신에 네 얼굴을 못 보니 보고 싶고 서운한 마음이 드네. 이렇게 나의 감정을 표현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의 나전달법 소통은 상대방의 방어적인 태세를 좀 누그러뜨리고 아, 엄마, 아빠가 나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신의 감정을 이야기하시는구나 하고 받아들일 가능성을 훨씬 높여줍니다.
아, 상대방도 마음을 열게 되는 거군요.
그렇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이해와 공감을 바탕으로 한 관계 개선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관계 개선의 열쇠.
결국 이 자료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좀 역설적이게 들릴 수도 있지만 나를 지키는 것이 곧 자녀와의 관계를 지키는 가장 현명한 길이 되는 셈입니다.
나를 지키는 것이 관계를 지키는 길이다.
네, 내 감성의 주인이 되어서 나를 먼저 온전히 돌볼 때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를 파괴하는 대신에 오히려 더 건강하고 성숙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내면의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네, 아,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정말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녀에게 서운한 마음이 들 때 그 감정의 화살을 자녀에게 바로 휙 쏘아보내서 서로에게 상처를 입히기보다 그 화살의 방향을 잠시 나에게로 돌려서 아, 내가 지금 많이 서운하구나 하고 스스로를 먼저 따뜻하게 보듬어주는 것.
네, 먼저 나를요.
이것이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나를 먼저 지키고 돌보는 것이 결국은 소중한 자녀와의 관계를 지키는 가장 단단하고 현명한 첫걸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부모와 자식 관계에서의 서운함이라는 감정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있는 것 같아요.
오, 어떤 질문일까요?
오늘 이야기 나눈 이 원칙 있잖아요. 즉, 어떤 좀 어려운 감정이 올라올 때 그 감정을 먼저 알아차리고 스스로를 돌보는 이 접근 방식이요. 이게 비단 부모 자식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다른 영역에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아, 다른 관계에도요?
네, 예를 들어 배우자와의 관계라던가 혹은 뭐 오랜 친구와의 관계, 아니면 직장에서 겪는 어려움이나 스트레스 상황 같은데요.
그렇네요. 살면서 서운한 일이 어디 자식 문제뿐이겠어요.
그렇죠. 어쩌면 우리는 살아가면서 정말 수많은 관계 속에서 크고 작은 서운함, 뭐 속상함, 분노 같은 감정들을 계속 경험하게 되잖아요.
네.
그럴 때마다 오늘 배운 것처럼 바로 외부 탓을 하거나 상대를 바꾸려고 애쓰기 전에 잠시 멈춰서서 어, 지금 내 마음이 어떻지? 하고 먼저 들여다보고 아, 그럴 수 있어 하고 스스로를 좀 다독여주고 또 나를 위한 작은 위로의 시간을 마련해주는 연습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아, 좋은 제안이네요. 연습이 필요하겠어요.
네.
이런 자기 돌봄의 습관이 우리의 전반적인 마음 건강과 다른 관계들을 또 얼마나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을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매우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좋은 질문을 던져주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가 그냥 흘러가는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 한 번쯤 이렇게 곱씹어보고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살아있는 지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울림을 주었는지 혹은 뭐 떠오르는 생각이나 경험이 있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서 돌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다른 무엇보다 당신의 마음이 가장 편안하고 따뜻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